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죄 사함 받은 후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66장 찬양합니다. 266장. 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레위기 5장 말씀입니다. 레위기 5장 구약성경 151쪽에 있습니다. 우리 한 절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저주하는 소리를 듣고서도 증인이 되어 그가 본 것이나 알고 있는 것을 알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의 죄를 져야 할 것이요 그 허물이 그에게로 돌아갈 것이며, 만일 부지 중에 어떤 사람의 부정에 닿았는데 그 사람의 부정이 어떠한 부정이든지 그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허물이 있을 것이요.
만일 누구든지 부지 중에 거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리라고 함부로 말하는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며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에는 그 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 하나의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의 숫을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만일 그의 힘이 어린 양을 바친 데 미치지 못하면 그가 지은 죄를 속죄하기 위하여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하나는 속죄제물을 삼고 하나는 번제물을 삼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을 먼저 드리되 그 머리를 목에서 비스러 끊고 몸은 아주 쪼개지 말며
그 속죄제물의 피를 제단 곁에 뿌리고 그 남은 피는 제단 밑에 흘릴지니 이는 속죄제요.
그 가운데서 부르르 번제를 드릴지니 제사장이 그 잘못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그의 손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두 마리에도 미치지 못하면 그의 범죄로 말미암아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를 예물로 가져다가 속죄제물로 드리되 이는 속죄제인즉 그 위에 기름을 붓지 말며 유향을 놓지 말고
그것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인양물로 한 움큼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속죄제라.
제사장이 그가 이 중에서 하나를 범하여 얻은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 나머지는 소제물같이 제사장에게 돌릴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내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여호와께 잘못을 보상하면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수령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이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수양을 속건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부지중에 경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예, 다 같이요. 이는 속건제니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눈이 많이 오고 있는 가운데 있지만 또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찬양하며 기도하며 이 하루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말씀 대합니다. 주께서 이 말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말씀이 우리 육의 심비에 새겨지는 은혜가 있게 해주셔서 말씀대로 행하고 순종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레위기 이 말씀은 1장에서부터 3장까지에서 보면은 번제, 소제, 화목제 이렇게 지금 말씀을 했는데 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드릴 수 있는 자원제의 제물인데요. 4장하고 5장에서 보는 속죄제, 속건제는 의무적으로 드려야 되는 의무제였습니다. 그래서 부지중에 나도 모르게 죄를 범하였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반드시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드려야 되는 번제였다, 속죄제와 속건제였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장은 4장에 이어서 속죄제에 이어서 1절에서 3절, 13절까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후에 14절부터는 마지막 절까지 속건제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보면서 하나님 누구신가, 내게 주시는 말씀 뭔가 깨닫고 은혜 받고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속죄제는 죄를 해결하는 거죠. 정결하게 하는 목적으로 드리는 제사인데, 죄는 사람뿐만 아니라 장소까지도 부정하게 합니다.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거룩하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할 수가 없고, 그래서 구약시대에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거룩한 공동체에서 소외되거나 추방되고 또 하나님의 진노 아래 놓이게 되었죠. 그래서 이런 이제 저주 때문에 백성들이 죄에 대해서 아주 민감했고 또 죄를 범할 때면은 언제든지 속죄제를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앞에 1, 2, 3장에서 보았듯이 번제, 소제, 화목제는 이제 자원해서 드리는 제사이고 그 드리는 제물의 가치에 따라서 순서대로 제물이 기록되어졌는데, 속죄제 그리고 속건제는 죄를 범한 자의 직무나 신분 그리고 또 그 죄가 미치는 영향력에 따라서 제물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또 죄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지은 죄냐 아니면 부지중에 지은 죄냐에 따라서 또 기준에 따라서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래서 속죄제와 속건제의 경우 4장에 나오는 제사장이 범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모든 구절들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고요. 또 제사장이 그것을 속죄한 즉 그것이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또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속죄제와 속건제의 경우에 이제 후렴구처럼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은 이제 속건제와 속죄제 제사는 죄사함을 받는 속죄와 관련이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와 관련된 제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향기로운 제사가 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역겨운 죄를 불에 태우는 냄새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본문을 보시면 레위기 5장 1절에서 6절 말씀을 보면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 네 가지 경우들을 설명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을 이제 보면 증인의 의무를 다하지 않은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누구든지 증인 선언을 한 증인이 되어서 자기가 본 것이라든가 알고 있는 것이라든가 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대로 증언하지 않으면 이것이 죄가 되고 속죄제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2절에서도 부정한 것이 몸에 닿는 경우에 뭐 부정한 들짐승의 시체나 집짐승이나 길짐승이나 시체의 몸이 닿으면 그것이 또 속죄제를 드려야 되는 죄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3절에도 사람 몸에 부정한 것, 그것이 또 부정한 것이 뭐 예를 들면 인체 분비물 같은 거가 되겠죠. 이런 게 닿으면 또 자기가 몰랐다 할지라도 그것을 부정한 탄 사람이 됐기 때문에 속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4절에도 생각 없이 맹세한 경우, 뭐 악한 일을 하겠다 하든가 아니면 착한 일을 하겠다 했는데도 생각 없이 맹세를 했을지라도 그것을 잊고 있다가 나중에 깨닫게 되면 그것이 죄를 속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 중에서 어느 하나라도 잘못이 있으면은 그러면 자기가 어떻게 죄를 지었는지 고백해야 되고 자기가 저지른 죄에 대해서 보상으로 속죄제물을 바쳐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속죄제물로 드려야 되는 것은 이제 양이나 염소를 드리는데 암컷으로 한 마리를 드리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사장에게 이 속죄제물을 드리고 나서 그다음에 제사장이 그의 죄를 속하여 주면 그러면 죄사함 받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5장 이제 7절부터 13절까지 보면 가난한 자들 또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드리는 속죄제 예물에 대한 내용도 나오는데, 7절에 보면 이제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로 드리라, 가난한 경우에 그렇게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이 산비둘기 두 마리나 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드릴 때 먼저 제사장이 한 마리는 속죄 제물로 드리는데 목을 비틀어서 드리고, 그래서 목은 떨어지지 않도록 비틀고 몸도 쪼개서 그 피를 받아가지고 제단 주위에 뿌리고 나머지는 제단 밑에 뿌리고 이렇게 하고 나머지 한 마리는 번제물로 태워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까지 할 형편이 안 되고 비둘기도 못 드리고 그런 경우에는 11절 이하를 보면은 고운 밀가루 에바 10분의 1, 아주 작은 거죠. 그래서 그거를 제물로 드리도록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부터 이제 19절 말씀 보면 속건제에 대한 내용이 또 나와요. 속건제는 죄를 범했지만 부지중에 징벌을 받지 않은 어떤 사람이 자신의 죄를 해결하려는 노력으로 5분의 1을 더해서 20%죠. 20%를 더해가지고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자기 죄를 속죄하는 속죄제를 먼저 드리고, 그리고 자기가 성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 지은 죄 혹은 이웃의 재산에 대해서 피해를 입힌 것이 있다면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배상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속건제인 것이죠. 그래서 속죄제하고 속건제하고의 차이점이 있다면, 속죄제는 하나님께 지은 죄를 속함받는 것이고, 속건제는 사람이나 또는 성물에 대해서 지은 죄를 이제 속함받는 제사입니다. 그래서 14절부터 19절 말씀을 보면 두 가지로 나누어 설명을 하는데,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죄를 범하였을 경우와 그리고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였을 경우에 드리는 경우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5절 16절에 보면 여호와의 성물에 대해서 부지중에 죄를 범하였을 경우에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호와의 성물이라는 것은 진설병, 성전의 향, 또 회막, 지성소, 성막의 기구, 비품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런 거에 대해 이제 기름을 발라가지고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린 물건들인데, 평민이 이 거룩한 물건을 취했다고 하면은 물건을 하나님께 드려야 될 것을 신실하게 드리지 못한 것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이제 거룩하게 하나님께 구별해서 드려야 되는데, 근데 정확하게 그 양을 지켜서 드리지 못했을 경우, 또는 불량한 것을 드렸을 경우, 그럴 경우에 이제 성물을 범한 죄를 짓게 됐다 하는 것이죠. 그리고 17절에서 19절을 보면 여호와의 계명을 어긴 경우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범한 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는데, 우리 신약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였죠. 부지중에 지은 죄라도 반드시 깨닫게 되면은 회개하고 또 사람에게든 이웃에게든 찾아가서 사과하고 이렇게 보상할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같은 경우죠. 교회에 드리겠다고 했던 그 재산의 일부를 빼돌려서 저주를 받아서 사망에 이르렀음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성령을 속인 죄라 이렇게 말씀을 했잖아요. 그래서 교회에 대한 약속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교회에 그 전후를 설명하고 사과해야 된다. 쓰지도 못한 물건 교회에다가 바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럴 때도 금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삭개오의 경우도 그랬습니다. 삭개오는 자기가 세리로서 세금을 지나치게 많이 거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리사욕을 채운 죄인인데 그가 자신의 죄를 깨달은 다음에 자기가 탈취한 그 재물의 4배를 갚겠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20%를 더해라 이렇게 말씀했는데 자기가 4배를 갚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 보면 아주 상상하지 못할 금액을 철저하게 회개하는 마음으로 갚겠다고 한 거죠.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뭐냐면 죄사함에 대한 규례입니다. 죄사함에 대한 규례고 부지중에 지은 죄라 할지라도 죄사함을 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아무리 가난하다 할지라도 밀가루 한 움큼이라도 하나님께 드려서 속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그래서 성물에 대해서건 하나님의 계명에 대해서건 지은 죄를 반드시 용서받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지은 죄, 또 사람에게 지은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고 또 죄를 씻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나의 지은 죄가 무엇인가 한번 돌아보면서 철저하게 회개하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또 새 힘으로 살아가는 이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속건제와 또 속죄제의 예물을 아버지 하나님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아버지 우리 마음에 사람에 대해서 또 하나님에 대해서 성물에 대해서 지은 죄가 있다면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 깨달은 것을 철저하게 회개하고 깨끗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힘주시고 은혜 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